자, 이번 시간은 아능생모. 아능생모란 뜻은 뭐냐면 식상이야, 식상. 우리가 이제 일간의 식상은, 식상이라는 뜻은 뭐야? 내가, 자, 인성은 내가 배워서 식상 표현하는 거잖아. 밖으로 표현하는 것, 행동. 그 다음에 우리가 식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식을 얘기하고 생각, 정신, 아이디어, 기술, 그지? 이게 이제 식상의 뜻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통솔력, 통솔력. 자, 식상을 썼을 때는 두 가지잖아, 우리가. 그지? 신강했을 때 식상을 쓰고, 특히 신강하면 왕자시설, 설해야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살이 왔을 때 내가 막잖아. 살이라는 것은, 관살이라는 것은 나를 극하는 거잖아. 그 중에 이제 편관은 나를 너무 지나치게 극해요. 그 다음에 이게 또 어떤 뜻이냐면 어려움, 난제 그런 뜻이 있어. 그것을 해결하는 게 식상이란 말이야. 그게 이제 아능생모, 아이가 엄마를 구한다 이거야. 그 식상의 엄마가 일간이잖아, 일간. 그제? 사례를 보자. 이거 다 이거 뭐 정도도 신강하고 조우가 필요한 사주야, 이 사주가. 그지? 그럼 할 수 없이 왕자 시설 경금이 용신이잖아, 이거. 근데 뿌리가 없어. 물론 여기 사중에 이제 경금이 있긴 했는데 여름이기 때문에 약하겠지. 그지? 근데 이게 이 경금이 이 화가 뜨거워, 목화밖에 없으니까 뜨겁단 말이야, 얘가. 이 금은 수변한 금이 좋단 말이야. 근데 이게 상관이지. 이 상관이 어떻게 됐어, 지금? 다 말라있지. 이런 사람들은 성격이 굉장히 까다로워. 다른 말로 얘기해서 좀 싸가지야. 근데 할 때는 잘해. 그러니까 이제 이 상관은 또 이게 시의 상관은 우리가 예체능 기술계통으로 가는 거야, 이게. 근데 이게 화가 병이잖아. 용신의 병은 뭐야, 이게? 이게 화잖아. 그러면 용신의 약, 병약으로 돌려. 이게 임수계수가 와야 돼. 근데 안 오잖아, 이게. 자, 무오김이 내가 강하고 시 오며 여름이잖아. 이거 죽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초년, 청소년기에 굉장한 고생을 했어. 그러면 집안도 안 좋은겠지. 그러다가 경신 신유가 이렇게 왔는데 수없이 왔단 말이야, 이게. 근데 자꾸 뭘 하려고 그러는데 이 화가 화금을 해. 수가 있으면 참 좋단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임대원에 이제 사는 거야, 이 사람이. 근데 이 임수도 어떻게 돼? 절강이 됐잖아, 절강이.
그게 이때 조금 되는 거야. 그러다가 술대운 오게 되면 어떻게? 오수화되지. 그러면 금이 죽는 거야. 금이 죽는데 이제 조금 하늘에서 좀 돕고 있어, 임수가. 비가 조금 우리가 이제 내려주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계해 갑자 이때 이제 쫙 나가겠지. 그래서 식상, 이것이 이제 안흥생모야. 이 기토를 구하는 거란 말이야. 아니, 기토가 지금 뜨거워 죽겠단 말이야. 편관이 이렇게 있고 있으면서. 예? 그러면 이게 금이 녹잖아. 그러면 이제 이런 사주는 뿌리 없는, 이게 금이 녹으니까 폐대장이겠지. 근데 이제 폐대장, 우리가 이제 이 화가 강하면 염자를 붙여. 그러면 이게 폐렴, 뭐, 폐렴, 나중에 걸리면 폐렴이야. 이거는 이 화는 이제 이게 뭐야, 이게 심장 무슨 무슨 염, 이렇게 토는. 비위가 염증이 일어나는 거지, 이런 게. 염자를 붙이라고, 화가 많게 되면. 금수가 다 깨지게 되면 폐렴이요. 이 금만 깨지면 금은 또 피로 돼. 그래서 백혈병 걸린 사람이 있지. 그때 금이 녹는 거야. 이 금도 피로 보는 거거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건강이 안 좋은데, 어렸을 때 건강이 굉장히 뭐, 우리가 이제 이게 이 금이 다치게 되면 폐, 대장, 그 다음에 그 이비인후과 있지, 코, 비염 같은 거 잘 걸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살 때 골골했지, 뭐, 이 사람이. 여름에 또 여름을 만났으니까 이 금이 이게 식상이지. 그 식상은 또 누구냐면 이게 조모도 되잖아. 이 조모가 일찍 돌아가시지, 오대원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여기서 무토기토가 토생금 하는 맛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이렇게 위기 극복을 하지, 무토기토가. 그러다가 이제 경신 신유되면 이제 이 사람이 쫙 열리는데, 이때도 이제 가다가 세운에 의해서 자꾸 지체가 돼. 왜냐면 이 화가 강해서 그래, 이게. 수가 반드시 와야 돼. 그래서 이 사람은 해자 쪽 겨울로 와야 된단 말이야, 이게. 다음 거. 인월의 병화에 인월의 병화. 내가 이제 일지, 편관, 그 다음에 일간, 첩신, 편관. 편관이 강하면 반드시 해결해야 돼. 그래서 이 사람은 편관을 해결해야 돼. 뭘로 해야 돼? 이 병화로 해야지, 뭐. 그지? 격은 뭐냐면 인에서 병이 있었기 때문에 식신격에 편관을 봤으니까 성격된 사주지. 그지? 근데 이제 이 인목이 양쪽에서 이렇게 막고 있는데 오화가 이제 이렇게 도와주는 거야. 그러면 무조건 목화운을 만나야겠지. 그래, 내가 이 병화가 화금을 할 거 아니야. 자, 정묘대운 좋다. 무진 기사운에는 토생금하지. 이 살을 좀 도와주잖아, 이거. 이게 재생살이야, 이게. 화금을 해야 되는데 이 화가 화생토 토생금의 재생살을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경금, 신금은 이게 남방음이니까 약해. 그지? 여름이란 말이에요, 여름. 이게, 근데 사대운 같은 경우는 이제 좋아, 이게 형중생이라 그래. 근데 이제 인사신은 피할 수가 없지, 이렇게. 이럴 때 내가 용신이니까 나는 안 당해. 그지? 인사신이 이렇게 되거나 축술미가 되면 육친에 대한 흉이 일어나. 육친 중에 누군가가 뭐 크게 다치거나 병원에 가거나 아니면 돌아가실 수도 있다고, 이게. 이게 인사신이라고. 나는 용신이기 때문에 나는 안 당한단 말이야. 그 오미대운에 여름이 왔으니까 좋지, 뭐, 이게. 그러다가 임신 계유되면 이게 불 꺼지면 어떻게 경금이 치니까 편관이 기신이면 이게 관재구설 신액이란 말이야, 이게. 이런 식으로 쭉 보면 돼. 그래서 이 사람이 임신대운에 수명이 다 했대요. 이게 도식이 된 거지, 뭐, 이거. 이 식상이 이게 명줄이잖아. 그치? 나의 움직임을 봉쇄한 거잖아, 이게. 자, 이것도 보다, 이거는 뭐 이게 조용신 봐야 돼, 을목이. 그지? 이 겨울에 핀, 활짝 핀 꽃이야. 그러니까 여자 같은 건 미인이겠지. 아니, 양쪽에서 병병은 너무너무 좋은 거야. 천간에 피었으니 복사꽃이다. 겨울꽃. 겨울꽃은 비싸잖아, 을목이. 그지? 이게 술시에 핀, 이게 달맞이 꽃인데 너무너무 이쁜 거야, 이게. 이게 물 형상으로 봐야지, 이런 것들은. 그치? 그리고 이제 음이 세 개니까 좋으니까 오미술, 이거 술토 있잖아. 너무너무 좋은 거야, 이거. 그냥 이럴 때는 그냥 밀어붙여. 목화가 용신이다, 그렇게 하면 맞아. 을목이 자월에 나서 비록 상에 해당하지만 연구를 해보면 결국은 겨울에 시들게 어쩌고저쩌고 하면 아예 좋지. 그 지지하는 사방으로 모였으니 재성과 살이 함께 날뛴다. 반것은 병화 두 개가 천간에 나온 것인데, 금은 차갑지 않고 이제 이 병화 때문에 조가 맞춰주니까 겨울나무가 겨울 나무 또는 겨울, 요게 이제 을목이 이제 겨울에 핀 꽃이란 말이야, 이게. 이게 이쁘지 뭐. 비싸잖아. 값이 많이 나가잖아, 이게. 이 상관은 식신보다 더 좋은 거야, 이거. 그 을목의 진실은 병화란 말이야. 그래서 창업해서 15 이상 벌고 공부를 하지 못한 것은 술토가 살을 생각해 인성을 극하기 때문이다. 공부를 못했대. 공부는 원래 인성은 내가 이제 오랫동안 내가 지식을 축적하는 거고, 이것을 갖다가 쓰는 것은 이 식상이야. 이게 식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 성적이 잘 나온다고, 이게. 공부를 왜 못했을까, 이 사람이? 이거야. 그냥 이렇게 봐. 공부 인성이 자유파 당해서 그래. 예? 이게 공부, 이럴 때 이제 이런 사람들이 전공을 잘 바꿔. 인성이 전공이거든.
정대운 좋고 축대운은 축수령이니까 안 좋고, 뭐 인대운은 인후술이니까 역재월이니까 좋은 옷을 입을 것이요. 묘는 묘술화 돼갖고 이제 이 병화를 살릴 것이요. 경진대운에는 진술충으로 고생할 것이요. 사오미에는 아이고 여름이 왔으니까 얼마나 좋겠어 이게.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쭉 해서 이제 보면 돼 이게. 그 다음에 요사주도 한번 미월에 이제 을목인데 토, 이게 토가 병이잖아. 월지 세 개는 이게 진토 진토 이게 어쨌든 다 토란 말이야. 이게 병이잖아. 갑목 식신 제살격이다 이거야. 토가 병이니까 이게. 근데 이 사주가 우리가 식신 제살격은 아까 이제 이 사주도 마찬가지야. 식신 제살격은 내가 제살할 수 있는 힘, 그 다음에 식신도 힘이 좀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이 사주 같지만 이 뿌리가 없잖아. 이게 뿌리가 약간이라도 있고, 그 다음에 식상이, 아니, 식신 제살이야. 이제 이걸 얘기하는 거야. 이게 식신 제살이잖아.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뿌리가 있어야 돼. 제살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고, 병화도 힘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인호가 이게 좋은 거지. 내 뿌리도 되고, 이제 식상도 이제 뿌리가 되니까. 이것은 이제 물 형상으로 봐야 돼, 이런 사주는. 그지? 을목이 이렇게 뿌리가 없더라도, 그 을목은 이게 이제 형상으로 이쁜 꽃이란 말이야, 이게. 어떤 꽃이야, 이게 보면은 바위 위에 딱 겨울에, 어? 이게 유는 이제 바위야. 벼랑 위에 탁 폈단 말이야. 그 벼랑 위에 있으니까 누가 꺾어 못 꺾어 못 꺾어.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보기만 해도 얼마나 그 꽃향기가, 이것을 갖다가 난향천리라 그래. 난향천리. 이 꽃향기가 진동을 하는 거야, 이게. 이런 사주가. 그리고 이 갑목이 또 이 갑목의 등락에 갑자기 의지도 해요. 그 옆에 이제 갑신, 거기에는 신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유금은 이 절벽을 얘기하고 이 신금도 절벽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유는 이게 이쁜 절벽이지 아주 뾰족뾰족 일어나고, 거기에 이제 이 소나무 한 그루도 다 있어. 그 소나무도 어떻게 돼? 아주 그냥 향기가 아주 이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절벽에 있으니까 이 멋있단 말이야. 오히려 이 사주는 뿌리가 있는 게 안 좋아. 이 사주는. 갑목이 뿌리가 있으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분재 있잖아. 이쁜 게. 이 분재란 말이야. 을유도 그래, 이게. 이렇게 꼬물꼬물하고 이렇게 좀 뭐 그런 거 있잖아, 분재. 그래서 이게 물형상으로 기가 막힌 사주라니까, 이런 사주가.
이거 이제 식신제살 갑목. 임수도 뿌리가 있고 갑목도 뿌리가 있으니까 제살하잖아요. 수목운이 길하지 뭐. 지지에 금이 왔는데 여기 다행히 목은 없어. 예? 여기서 목은 없단 말이야. 그러면 괜찮아. 이때도. 근데 이제 유대운에 진유합 돼갖고 좀 문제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해자축, 이게 좋은 거야. 해자축 임묘. 수목운에 길하다. 그냥 그렇게 해갖고 쭉 밀고 들어가. 그러면 돼. 이 경금이 왔어도 을목이 하나 딱 막아주고, 예? 근데 이제 신축, 신대운에는 어떻게 돼? 이 병화가 또 확보해주고 참 좋아, 이렇게. 위기 때마다 항상 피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글자들이 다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식상이 혼잡돼도 나쁘다고 보지 말란 말이야. 전체적인 기운을 봐야 돼. 아니, 토가, 이게 살이 많으니까 이 갑을 많을수록 좋잖아, 이거. 그지? 그렇게 보면 된다. 근데 이제 이런 사주가 이제 뭐 할머니가 두 분이가 육친족에 그런 문제가 있고, 을미 할머니가 이제 백호에 있으니까, 백호 극각에 있으니까 뭐 할머니 하나는 뭐 그러겠지. 뭐 이렇게 할머니가 많거나 뭐 두 할머니가 있는 집안에서 태어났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식신제살은 우리가 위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제살은 어려움을 해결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남의 어려움을 못 봐, 못 지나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뭐 그래서 위권 뭐 검사라든가 뭐 이런 사주, 뭐 경찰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격이 좀 떨어지게 되면 뭐 고치는 기술자, 그치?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자원봉사라든가 소방 재해 업무라든가 이제 그런 쪽에 많어. 왜냐면 일단 깡다구가 있거든. 식상이라는 깡다구가 있거든. 그 식상이라는 것은 관을 좁혀는 거니까 조사직, 감사직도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이제 어유 관살 태양사주잖아요, 이거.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식상 안흥생모란 말이야. 이것도 식신제살이지. 아주 기격이야, 이런 사주. 위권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이 병정이 와서 이 화합금, 그제? 이것만 안 하면 돼. 그래서 뭐 승승장구지 뭐 이런 게 잘 나간다고, 이런 사람들이. 그게 오늘날 이제 이런 사주가 검사라든가 형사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감사계통도 많아. 이런 게 이제 식관용신법이라는 얘기야. 관살이 많으니까 식상이 용신이다. 이제 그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관살이 많으니까 식상이 용신이다. 관살이 용신이면 이건 제살타가지. 공부했어요?